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의 이혼녀입니다. 결혼하고 사 년 팔 개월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결혼한 지 오 년도 안 돼서 이혼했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하러 결혼했냐고 요즘 젊은 사람은 책임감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정말 뭐하러 결혼했을까요? 손톱만큼의 양심도 책임감도 없다는 말은 제가 전 남편에게 수도 없이 했던 말입니다. 남편이 바람이 나고 저는 남편에 대한 배신감으로 하루하루 말라갔습니다. 태어난 지 백 일도 안 된 아이를 안고 피눈물을 흘렸어요. 그런데 남편이 응급실로 실려와 산소호흡기를 달고 의식 없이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인에게 고통을 준 자는 언젠가는 그대로 돌려받게 된다고요. 전 남편과 저는 직장 동료였습니다. 저는 일을 갓 시작한 새내기였고 남편은 저보다 여덟 살 많은 직장 상사였습니다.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모르는 것도 많고 실수도 많아서 사람들 눈치도 많이 보고 혼자 힘들어하고 있었죠. 그때 상사였던 전 남편이 처음에는 다 그렇다고 위로해주며 일을 하나하나 과외하듯 자세히 알려주었어요. 그 사람은 회사에서 평판이 아주 좋은 사람이었죠. 다른 권위적인 상사들과는 달리 전 남편은 직원들에게 엄청 인간적으로 대했고 말도 행동도 함부로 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들 그 사람을 보고 양반이다 했죠. 회사에서 평판이 좋은 사람이니 당연히 가정에서도 잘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일 년 후 남편이 저에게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왠지 저를 멀리하고 저를 귀찮아하고 저를 짜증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때 제가 임신을 하고 입덧을 할 때였습니다. 남편의 사랑과 관심이 제일 많이 필요할 때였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사람이고 그 아이는 저 혼자 만든 아이가 아니니 당연히 남편이 저와 아이를 보살피고 사랑해 주어야 한다고요. 그런데 무엇에 미쳐서인지 남편은 임신한 저에게 제 뱃속의 아이도 관심 없었습니다. 남편은 꼬박꼬박 회식에 참석했고 회식에 참석한 날에는 어김없이 늦게 들어왔습니다. 회식이 일찍 끝나도 늦게 들어왔습니다. 회식하는 날이 그 여자를 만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임신하고 얼마 후부터 남편은 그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 여자는 남편의 대학 동기였고 대학 동창들 모임을 함께하는 여자였습니다. 남편도 있고 가정도 있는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 남편은 꽤나 잘나가는 맛집의 사장이었습니다. 티비 출연도 여러 번 했고 주말이면 그 집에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사람들이 줄을 설 정도였습니다. 그 여자 에스엔에스를 보면 그 여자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고 자기 남편을 너무나 사랑하는 여자였습니다. 남편과 데이트하는 사진, 남편과 함께 얼굴을 맞대고 셀카를 찍는 사진 등으로 온갖 사랑 표현을 다하면서 뒤로는 내 남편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야 그 여자가 올린 사진과 글을 보고 보기 좋다 부럽다 했겠지만 저는 그걸 보고 있으니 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남편도 그 여자도 가식덩어리였습니다. 남편의 회사 책상에는 저와 함께 찍은 사진이 올려져 있고 한쪽에는 태아 초음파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아내와 아이밖에 모르는 남자였죠. 안 그래도 입덧이 심했는데 남편이 여자를 만나는 것을 알고 난 후에는 더 먹지를 못했습니다. 임신을 하면 다른 사람들은 살이 오 킬로그램도 찌고 십 킬로그램도 찐다는데 저는 의사가 걱정할 만큼 몸무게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제대로 먹지 못해 병원에 가서 영양제를 맞아야 할 정도였습니다. 남편의 외도를 알고 다정한 만남의 증거를 포착한 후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임신한 나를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나서 보고 싶고 안고 싶다고 사랑을 속삭이다니요. 그 여자도 내가 임신한 사실을 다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내 남편을 만나서 즐기고 마음을 빼앗아 갔는지 인간의 탈을 썼지만 인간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젠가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만나는 남자의 아내가 임신을 하면 그 여자는 자신의 사랑을 뺏길 것 같아서 불같이 질투를 하고 남자의 사랑을 빼앗길까봐 상상 이상으로 잘해준다고요. 누가 자기 남편이고 누가 남의 남편인지 완전 이성을 잃어버린다고 하더군요. 그 여자도 그랬겠죠. 자기가 만나는 남자가 임신한 아내한테 잘하고 뱃속의 아이한테 마음을 뺏겨서 자기를 멀리하게 될까봐 평소보다 더 잘하고 평소보다 더 사랑을 주었을 겁니다. 남편은 임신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저보다 몸도 마음도 가까운 그 여자가 더 좋았겠죠. 제가 여러 가지 증거를 포착한 뒤 내가 남편을 붙들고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첫마디로 한 얘기가 뭐하는 짓이야, 남의 사생활이나 훔쳐보고 였습니다. 바람난 남편에게 저는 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내가 남이야? 나는 당신하고 결혼한 사람이고 당신의 아이를 임신한 사람이야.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남이며 어떻게 사생활을 훔쳐본다고 할 수가 있어? 라며 서운함을 토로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남편이 미안하다고 하길 바랐습니다. 미안하고 내가 잘못했고 당신이 임신을 하고 있어서 가까이 하지 못해 잠시 딴 생각을 한 것 같다고 다시는 그럴 일 없을 거라고 저를 안심시키고 마음을 돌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다 묻고 없었던 일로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제 탓을 하더라고요. 집에 들어오면 힘들어서 인상 쓰고 있는 사람을 내가 보고 싶겠어? 임신하고 나서 매일 힘들다 속이 안 좋다 하는데 그런 당신을 보고 있으면 내가 힘들고 내가 속이 안 좋은 것 같아. 왜 그렇게 다른 사람보다 유별나게 입덧을 하고 유별나게 임신을 하는 거야? 나도 숨통 좀 트고 살고 싶고 나도 좀 웃고 싶어. 나도 인상 쓰는 사람 말고 나보고 웃어주는 사람 만나고 싶다고. 그게 뭐 잘못됐어? 라고 했습니다. 남편의 당당함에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내 가정을 지키고 싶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를 아빠 없는 아이로 태어나게 하고 싶지 않아. 나는 당신이 자신이 한 행동이 잘못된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 다시 가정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어. 당신이 다른 여자 만나는 걸 알고 너무 충격적이고 힘들었지만 당신이 다 정리하고 제자리로 돌아온다면 쉽진 않겠지만 다 잊고 우리 가정만 생각하고 싶어. 그래줬으면 좋겠어. 그런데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잖아. 당신이 그 여자 정리 못하고 계속 그 여자를 만나고 다니면 나도 나와 내 아이를 위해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랬더니 남편이 가만히 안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 하더군요. 회사에 알리고 그 여자 남편에게도 알리겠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정리되지 않으면 우리 가정은 엉망진창이 될 게 뻔하고 결국은 깨지고 말 거야. 내 가정 그렇게 만든 당신도 그 여자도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지. 나는 혼자가 아니고 곧 아이의 엄마가 될 거야. 아이를 세상에 태어나게 했으면 적어도 그 아이가 잘 자랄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주고 보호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엄마가 부모라는 거야. 우리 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이의 환경을 무너뜨리면 당신도 그 여자도 무너져야지. 그건 당연한 거야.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독하다며 원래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누가 더 독하고 누가 더 무서운 짓을 하는지 잘 생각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결정하라고요. 남편이 시간을 좀 달라고 하더니 다음날 와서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그 여자 정리하고 앞으로 만나지 않겠다고요. 그러니 저한테도 증거 가지고 소송이든 뭐든 할 생각하지 말라고요. 서로 하나씩 양보하자고 했습니다. 마음에도 없는 사람 억지로 붙잡고 있는 꼴이 참 마음이 편치 않았지만 저는 출산을 앞두고 있었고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기를 건강하게 낳는 것이기 때문에 알았다고 약속했습니다. 부디 약속한 것을 지켜주길 바란다고 했죠. 그 후로도 남편의 반응은 냉담하기만 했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눈빛도 말투도 싸늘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너무 힘들고 아팠습니다. 나한테 좀 잘해주고 다정하게 대해주면 안 되겠냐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헤어지라고 해서 헤어졌으니 네 뜻대로 된 거 아니냐고 저보고 더 이상 아무것도 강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너무 낯설고 무서웠습니다. 그로부터 오 주 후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제가 임신했을 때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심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인지 아이가 정상 체중을 유지하지 못하고 저체중으로 태어나 인큐베이터에 보름간 있었습니다. 제가 아이를 낳고 아이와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딱 한 번 병원에 왔습니다. 보호자 사인도 하고 주의사항도 들으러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병원에 온 남편은 의사와 간호사와 얘기만 나누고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저한테는 한마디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애 낳느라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았고 애가 인큐베이터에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위로 한마디 없었습니다. 애 낳으러 갈 때도 택시를 타러 갔고 퇴원할 때도 혼자 택시 타고 왔습니다. 헤어지지 않는 이상 엄마 아버지한테 말씀드려봐야 걱정만 하실 것 같아 부모님께도 말씀 못 드렸습니다. 오죽하면 앞에 앉아있는 저 택시기사 아저씨가 내 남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까요? 저는 남편의 사랑과 관심이 절실했지만 남편의 마음속에 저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이럴 거면 뭐하러 결혼했냐고, 우리가 결혼한 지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사랑이 이렇게 금방 식어버리고 지금 우리 결혼한 지 이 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어쩜 사람이 그러냐고 했더니 그만 좀 하라고 하더군요. 듣기도 싫고 말하기도 싫다고요. 그렇게 억울하면 이혼하자고, 언제든 이혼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말만 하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그렇게까지 나오니 내가 왜 이러고 살고 있는지, 이러고 사는 게 맞는지 다시 심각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남편은 늘 저 때문이라고, 너 때문에 내가 이 집에 정을 못 붙인다고 했지만 남편은 여전히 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임신했을 때도 몸조리 중에도 저는 하루도 마음 편히 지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허리 위쪽 골반부터 다리까지 뼈가 너무 시려서 잠도 잘 수 없었습니다. 마치 냉동실에 있는 느낌이 들고 더운 날에도 에어컨 켤 수 없을 정도로 온몸이 너무 아프고 날이 조금만 추워지면 증상은 더 심해졌습니다. 마음도 힘든데 몸은 더 힘들었습니다. 저체중으로 태어난 아이를 집에서 돌보면서 백 일도 안 된 아이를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아이 눈에 엄마 아빠의 행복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아이한테 힘든 얼굴을 보여준 것도 미안하고 아빠가 다정하게 안아주고 눈을 마주쳐주지 않는 것도 미안했습니다. 아이를 안을 때마다 활짝 웃으려고 수도 없이 노력했지만 몸도 마음도 힘든 상황이라 그런지 아이를 보면 웃음이 나오기는커녕 자꾸만 눈물만 쏟아졌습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지옥 같았습니다. 남편만 돌아와 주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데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토요일이었습니다. 친정엄마가 애가 보고 싶다고 오셔서 집에서 애를 보고 계셨고 저는 가을의 햇살이 너무 좋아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동안 침도 맞고 한약도 먹어서 산후통이 많이 좋아졌는데 혹시나 찬바람이 들면 또다시 시작될까봐 가을 날씨답지 않게 꽁꽁 싸매고 오랜만에 혼자 걷고 또 걸었습니다. 계속 걷다 보니 마음도 좀 진정이 되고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아이 앞에서는 늘 밝은 얼굴을 보여줘야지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한참을 걷다 보니 저 멀리서 검은 연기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연기가 나는 쪽으로 가봤더니 근처에 있는 모텔에서 불이 났고 근처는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소방차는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오고 있었고 호텔에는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뛰어나오는 사람들과 창문 밖으로 얼굴을 내밀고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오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그나마 일 층에 있는 사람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빠져나오고 높은 층에 있는 사람은 소리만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소방차가 도착했고 한쪽에서는 불을 끄고 한쪽에서는 사람들을 구조하기 위해서 소방관들이 연기가 자욱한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보는 사람들 모두 마음을 졸이며 보고 있었고 잠시 후 소방관이 한 사람씩 구조해서 데리고 나오는데 거의 기절할 듯 소방관에게 매달려 나오는 사람을 보고 저는 너무 놀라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남자는 남편이었고 그 뒤에 소방관에게 업혀서 나온 여자는 남편이 앞으로 만나지 않겠다고 했던 그 여자였습니다. 헬스장에 운동하러 나간다던 남편이 불이 난 모텔에서 나오니 저는 너무 어이가 없고 기가 막혀서 멍하니 남편과 그 여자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응급차에 실려갔고 저는 응급차가 도착한 병원으로 가봤습니다. 남편은 산소 호흡기를 달고 의식을 잃은 채 있었고 병원 관계자들은 응급처치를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옆에 간호사에게 저 사람이 내 남편이라고 상황이 심각하냐고 물었더니 처음에 도착했을 때 경련과 구토를 일으키는 위급한 상황이었고 지금 심전도 검사를 비롯해 흡입 치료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불이 난 모텔에서 연기를 들이마시고 응급실에 실려온 남편을 보고 있으니 기분이 참 묘하더군요. 저는 남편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계속 그 여자를 만나면 회사에 알리고 그 여자 가정에도 알리겠다는 말 때문에 나에게 화가 나고 내가 보기 싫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여자와 헤어지겠다는 약속은 지켜주길 바랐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동안 그 여자를 계속 만나고 있었고 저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철저히 숨겼던 것이었습니다. 바람 피우던 여자와 헤어지면 남편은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했는데 남편이 돌아오지 않는 것은 여전히 두 사람은 진행 중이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남편이 산소호흡기를 끼고 그 여자와 누워있는 것을 보니 임신했을 때 남편의 바람을 알고 혼자 괴로워했던 시간, 애를 낳은 후에도 냉담했던 그 표정과 내게 관심도 가지지 않았던 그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하나하나 다시 떠올랐습니다. 겨우 저 여자 때문에 남편은 저와 우리 아이를 버렸던 것입니다. 저는 저 여자의 남편이 운영하는 식당 전화번호를 검색했습니다. 그리고 식당으로 전화를 했습니다. 일하는 직원이 전화를 받았고 사모님이 지금 의식을 잃고 땡땡병원의 응급실에 와 있으니 빨리 사장을 보내시라고 전달했죠. 그 여자 남편은 소식을 듣자마자 달렸는지 삼십 분도 안 돼서 도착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여자의 이름을 외치며 어디 있냐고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간호사의 안내를 받고 그 남자는 자기 와이프에게로 달려가 환자 상태에 대해 묻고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대충의 설명을 하고 자리를 뜨자 저는 그 여자의 남편에게 갔습니다. 제가 전화드렸다고 모텔에서 화재가 나서 이렇게 된 것을 아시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저보고 누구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가리키며 이 남자 와이프 되는 사람이라고 둘이 만난 지는 일 년이 넘었고 둘은 제가 임신했을 때 만나기 시작했다고 했죠.
다시 만나면 이 여자 가정에도 알리고 회사에도 알리겠다고 했더니 헤어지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나한테 헤어졌다 해놓고 지금까지 만나고 있었다고. 그래서 오늘 이 사태가 벌어진 거라고 했죠. 그러자 그 남자는 처음에는 믿지 않는 눈치더니 얘기를 상세하게 해주니까 넋이 나간 듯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 남자 자기 아내를 찰떡같이 믿었는지 충격이 매우 커 보였습니다. 한참을 멍하니 앉아있다가 그 남자가 저한테 딱 한마디를 물었습니다. 둘이 불륜을 저질렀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모텔까지 들어간 사람이 얼굴만 보고 나왔을까요? 와이프 전화기, 블랙박스, 가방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다 확인해 보시죠. 아마 그동안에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남자는 제 말을 듣고 자기 아내를 더 이상 지켜보지 않고 병원 밖으로 나갔고 저도 간호사에게 애를 집에 두고 와서 가봐야겠다고 혹시 무슨 상황 생기면 연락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후 남편이 의식을 찾았다는 연락을 받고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까 보니까 상황이 심각해 보이던데 안타깝게도 빨리 깨어났네? 라고 했죠. 남편이 무슨 말이 그러냐고 하더군요. 내가 약속했잖아. 그때 둘이 헤어지면 그대로 덮고 넘어간다고. 그런데 약속 안 지키면 내가 그 여자 가정에도 회사에도 알린다고 했지? 그 여자 남편에게는 이미 알렸고 이제 회사에 알릴 일만 남았네. 나는 당신이 그 여자하고 헤어졌는데도 나한테 마음이 안 돌아오길래 진짜 내가 많이 잘못하고 있는 줄 알았잖아. 그런데 알고 보니 마음이 계속 다른 곳에 있어서 돌아오지 않는 거였네. 임신한 와이프 두고 아픈 아이 두고 오직 그 여자만 찾아다니는 당신은 인간이 아니야. 쓰레기야. 내가 당신 같은 쓰레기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 싶은데 알다시피 쓰레기 버리는데도 돈이 들잖아? 조만간 변호사 통해서 이혼장 보내줄게. 그리고 돈 많이 준비해야 할 거야. 내 생각인데 그 여자 남편도 당신한테 소송 걸 거니까. 당신 마음이 돌아올 거라고 기대하고 당신 같은 쓰레기를 사람 취급한 세월이 아깝다. 끝내자. 라고 했죠. 그랬더니 다른 건 몰라도 회사에 알리는 건 두려웠는지 회사에 알리지 말아줘. 다른 건 부탁 안 할게. 그것만 그냥 넘어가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바빴습니다. 그 여자와 남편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진행했고 회사에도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육아휴직이 끝나서 회사로 복직했고요. 회사에 우리가 이혼한 이야기가 퍼지고 그 원인이 남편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남편을 보는 시선이 곱지 않았습니다. 그때 인사이동과 진급이 결정되는 시기였는데 남편은 진급 대상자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다, 양반이다 소리만 듣던 남편은 사람들의 시선도 힘들어했고 진급 대상에서 배제된 것도 힘들어했습니다. 결국 남편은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직장으로 옮기더군요. 지금은 전 남편에 대해 알고 싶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아 연락 끊고 살고 있고요. 저는 친정 부모님 집 근처에서 힘들게 세상에 태어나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와 꿋꿋하고 씩씩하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이를 위해서라도 힘을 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